먼저 중앙에서, 자, 여기 중앙으로.
아, 이런 거 재미없어요. 각자 역할 자리로 가세요.
이거 나도 원했어요. 내 자리는?
자, 어디 우리 뭐 재밌는 거 뭐 있을까? 어, 일로 오세요.
내 자리는 저기 아니야?
어, 이런 거 좋아, 이런 거 좋아.
너무 소외시키나?
<laughs> 즐거웠던 한때 이런 느낌.
너무 그런가?
근데 너무 열, 안 열렸잖아, 수연이. 거기 있어, 거기 있어. 내가 이쪽에 있으면 내가 수연이가 오히려 더 열리니까.
네, 좌측으로, 우리 저희 기준에서 좌측으로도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고요. 이쪽에. 네.
또 뭐 저쪽에서 바꿔볼까요?
네.
자,
자, 오른쪽도요. 오른쪽도 한번 보여드릴까요?
오른쪽, 오케이.
오른쪽도요. 좋습니다. 자, 저희가 이렇게 해서 포토타임을 가져보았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이제 카메라와 핸드폰을 다 집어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가운데. <clears throat> 네.